여러분 안녕하세요. 파란TV의 정예재입니다. 오늘은 주간 네트워크 두 번째 시간으로 2021년 새해 첫 주에 올라온 업계 소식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새해를 맞이해서 각 회사들의 신년 행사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난 5일에는 폴라이프가 버추얼 킥오프 세미나를 영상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새로운 시작이란 주제로 진행되었으며 본사의 임직원들 그리고 최고직급자들의 새해 인사와 함께 금년에 출시되는 신제품에 대한 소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김태수 박사가 강사로 초청되어 강연을 하였고요. 참고로 다음 주 토요일 1월 16일에는 제가 일하고 있는 유사나의 킥오프 celebration이 유투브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많은 경품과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고요. 특별 초청 강사로 여러분이 잘 아시는 김미경 강사가 강연을 합니다. 혹시 이 행사 유투브 시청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경품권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셀덤 화장품으로 유명한 후원 방문 판매 회사 리만코리아가 직접 판매 공제조합과 공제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리만코리아는 2018년 최종 소비자 판매 비율 70%를 넘겨 옴니트리션 회사로 인정받았는데요. 2019년에는 이 기준을 충족하지 못해 결국 공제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보입니다. 옴니트리션 기준 70%를 충족한 회사는 후원수당 제한 규정, 제품 가격 상한 규정, 그리고 공제계약 체결 규정 등 3대 규정의 적용이 면제되지만 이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면 이들 규정을 준수해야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새해를 맞아 여러 회사에서 신제품 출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암웨이가 프로바이오틱스 신제품을 출시했습니다. 이 제품은 캡슐 형태로 제작되었으며 8가지 복합균을 배합했고요. 부원료로 프락토올리고당과 유산균 사균체를 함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굿모닝월드는 아미노산 함량을 한층 업그레이드한 실큐 아미노산 프리미엄 플러스를 출시했습니다. 이 제품은 미국 식품의약국 FDA로부터 새로운 건강식품 원료로 인정된 실크 펩타이드를 원료로 사용해 아미노산의 함량을 높였고요. 비타민 B6 함량을 높이고 비타민 B7을 추가해 체내 흡수율을 높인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쿱이 면역력 관련 제품 CK 밸런스 더블업을 출시했습니다. 이 제품은 국내산 6년근 인삼과 참당귀 추출 분말을 주원료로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 증진과 피로회복, 인지능력 향상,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또한 지쿱은 위생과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데일리 마스크를 출시했습니다. 데일리 마스크는 3중 필터형 구조로 제조된 일회용 위생 마스크라고 합니다. 그리고 시너지 월드와이드가 면역 기능에 필요한 아연을 담은 이뮨 플러스를 출시했습니다. 이 제품은 아연 외에 부원료로 효모, 아라비노갈락탄, 초유, 잎새버섯, 영지버섯 등을 함유한 제품으로 유해 환경으로부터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정영희 한국 허벌라이프 대표이사가 정년으로 물러나고 정승욱 씨가 한국 허벌라이프의 새 대표이사로 취임하였습니다. 정영희 전 대표이사는 2006년 한국 허벌라이프 사장으로 취임한 이후 한국 허벌라이프의 빠른 성장을 이끌어왔으나 2013년 이후 한국 허벌라이프의 매출 감소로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정승욱 새 대표이사는 1999년에 한국 허벌라이프에 입사해 다양한 실무 경험을 쌓고 전문성을 축적해온 분으로 지난 3년간 세일즈 및 고객지원부서 상무를 역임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해 12월 한국특수판매공제조합 이사장으로 취임한 어청수 이사장은 조합사의 대표이사들에게 인사편지와 함께 조합 운영 방안 등에 관한 설문지를 보내는 것으로 새해 첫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이번 설문조사는 조합에 대한 조합사들의 바람과 조합사들이 가장 시급하게 원하는 규제개혁이 무엇인지 조합사들의 의견을 듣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더 스마일이 공제조합에 출자한 출자금이 채권자에 의해 압류됨에 따라 한국특수판매 공제조합으로부터 시정요구 조치를 받았습니다. 2007년 다단계 판매업체로 등록한 해피런은 2020년에 상호를 더 스마일로 변경하였습니다. 더 스마일은 건강기능식품과 생활용품을 판매하는 회사이며 2019년에는 약 170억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다음은 시상 소식입니다. 한국암웨이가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건강교육을 통해 어린이 건강관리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대한민국 교육기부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교육기부대상은 교육부가 주최하고 한국과학창의재단이 주관하는 행사로 매년 교육기부 활성화에 기여한 기관이나 기업, 개인을 선정해서 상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사나의 대표적 종합 비타민 헬스팩이 2021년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에서 건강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유사나의 헬스팩은 2020년 대한민국 메디컬 헬스케어 대상과 2020년 건강기능식품 대상을 수상한 제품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또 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댓글 됐습니까? 여러분 부탁드립니다.